잭슨황 가족의 크루즈 여행.
지금 어디 가고 있어요?
저는 이제 입국 심사 하러 가요.
여기 어딥니까?
일본입니다.
일본 어디요?
뭐였죠?
아.
사세보요.
こんにちは。さようなら。
일본의 첫 여행지 사세보에 입국을 했습니다.
자, 일본에 온 소감이 어때요?
さようなら。
아우, こんにちはさよなら 한 100번은 한 것 같아요. 지금도 그 노래가 들립니다.
아, すみません。ここはどこですか？
ここは大東イオンです。
아, 이온모르.
イオンモール。
はい.
여기 쇼핑몰 아니야?
이온모르. 여기가 이온모르래. 여보, 아까 봤지, 내 원어민 발음.
아니,
ここはどこますか? 여기 ここはどこますか?
꼬꼬와? 어, 꼬꼬모야?
여기가 어디입니까? 그러니까 쇼핑몰. 아까 내 발음 봤어 못 봤어? 그 얘기 인정해야지.
아, 역시 친일파라 좋네, 그거는.
무슨 소리 하는 거야?
<laughs>
<laughs> 지우야, 한국에 있는 할아버지 여기 있다?
어디? 한국 할아버지 어디?
할아버지! 가자.
많이 나온다.
배 많이 나왔다. かわいい.
아우, 애기예요.
かわいい.
지우는 뭐 샀어요?
시나모롤.
<laughs> 우리 지안이는 뭐 샀어? 자동차 산 거야? <laughs>
시나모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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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나모롤.
키티, 키티, 키티.
제 아내는 30이 넘었는데 왜 그러는 걸까요?
아, すみません。カードできますか? 아.
쇼핑하고 음료도 먹었습니다. 드디어 시작이 되었습니다. 아내의 사진병.
사진 찍을 때만 예쁜 척해. 엄마 사진 찍을 때만 막 이러고 그러고 막 우리 둘은 엄지야 너희들 빨리 공부해 막 이러고.
아, 저 가식적인 미소. 점심을 먹으러 덮밥집에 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큰 사건이 벌어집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밥 맛있게 먹었는데 이 가게에서 못 나올 뻔했습니다.
니네 감금돼 있었지? 가게에서 못 가게 막았지 니네. 도망갈까봐. 자, 아유, 아유, 큰일 날 뻔했네. 큰일 날 뻔했어.
왜 그러냐면 카드가 안 되는 가게입니다. 저는 엔화가 없거든요. 한국 카드로 엔화를 뽑을 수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아이, 아이. すみません.
고생했어.
대략 1시간 만에 가게에서 탈출을 했습니다.
여보, 이거 어떻게 뽑아왔어, 돈을?
그러니까 한국 카드로 여기서 뽑을 수 없잖아, 일본 은행이니까. 모든 게 안 돼. 그래서 일단 같이 すみません. 아, USA 달러 money. 오케이. Japan money. KG KG understand? 그러니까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한 세네 명 잡고 얘기했지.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 사장님 막 하면서 하니까 어떤 사람이 했는데 내가 한 5,000원 정도를 팁으로 주고 바꿨지.
응.
일본어를 하고 있는 것 같아. 일본어가 아닌 것 같아.
아빠 되게 잘해. 오, 땡기나리 맛이 나네.
지금 이 일본어는 뭐 날씨가 뭐 좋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 자, 아이들과 함께 일본 인형 뽑기에 도전해봤습니다. 가격은 한 판에 1,000원 정도이고요. 한국이나 일본이나 인형 뽑기는 정말 힘들더라고요.
아, 정말 웅장하네요, 배가 한번.
사세보에서 좋은 추억 만들고 갑니다.
지안아, 지우야, 다수마 사랑해.
엄마, 아빠 사랑해.
이날 저녁 식사는 코스 요리입니다.
어우, 야, 스테이크.
이탈리아 요리사가 직접 해주는 코스 요리. 아, 정말 맛있더라고요. 결혼식 뷔페 저리 가랍니다. 자, 그리고 디저트까지 정말 환상 그 자체였습니다.
우와.
와, 와, 너무 예뻐. 진짜 예쁘다.
사세보를 떠날 때 불꽃놀이를 해주더라고요. 정말 행복했습니다. 자, 그리고 가수들의 콘서트까지 하루가 마무리됩니다. 구마모토 야츠시로에 도착을 했습니다. 일어나자마자 드시네요. 자, 저희는 구마모토를 구경하러 갑니다.
지우야. 자, 오늘은 일본 마지막 날입니다. 지안이 기분 어떠세요?
예!
지안이 너무 멋있는데.
아빠도 알지.
아빠, <laughs> 왜 아빠야? 여보네, 여보.
뭐?
여보. 일본 어디를 찾아봐도 나만한 남자가 없지? 아휴.
너무 많은데?
영사마밖에 없다, 영사마.
영사마 좋아하네.
영사마밖에 없지?
아이고, 영사마. 여보, 얘네 먹고 있으라 그래. 일로 와, 일로 와.
네 떼놓고 간다?
그래.
집에 간다, 가도 돼?
어.
니네 일본에서 엄마 아빠 없어지면 어떡하려고 그래? 그럼 뭐라고 얘기해봐, 일본 사람들한테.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laughs>
아리가또! 엄마, 엄마, 아빠, 아, 배 타면 돼, 배.
안녕 얘들아. 엄마 간다. 아빠 여기 있어. 아줌마 너무한 거 아니야? 어떻게 자식을 버리고 사진 찍으러 올 수 있어? 어? 자식을 버리고 어떻게 사진을 찍을 수 있어? 여보.
아, 여보 사진 찍고 계셔. 일로 와. 일로 와. 사진 찍고 계셔.
어디?
아, 정말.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우리 20만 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laughs> 여보는 뭐라 했어요?
저요?
네.
제 옷.
일로 와. 일로 와!
자, 이건 여기 캐릭터 쿠마몬입니다.
근데 이건 쿠마몬이 아니야. 딱 보니까 김다솜이네.
뭐?
<laughs> 아, <laughs> 딱이다 쿠마몬.
아, 근데 갑자기 무슨 일일까요? 일본 학생들이 저희 아이들한테 다가갑니다. 왜 이러지? 일진인가?
시나몬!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니 지우야, 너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 거야? 지우야, 너 예쁘다고 그러는 거야?
No 하와이.
지안아, 네 동생 예뻐?
아니, no 하와이.
요이세이 도타지. <laughs> 유튜버. 유튜버.
자, 오늘도 어김없이 혼나는 황남매. 아빠에게 달려오는 딸, 정말 세상을 다 가진 기분입니다. 이러니까 딸바보 되는 거죠. 아, 제가 타코야끼를 좋아하거든요. 일본 현지의 맛은 어떤지 정말 궁금했거든요. 8개에 5,000원 정도 합니다. 그래서 먹어봤습니다.
어때요? 지금 하지 마. 자, 어디? 아예 봐요.
아.
<laughs>
어때요?
너무 맛있어.
짧은 구마모토 여행을 하고 다시 항구로 갑니다.
자, 이제 일본 마지막 날입니다.
자, 일본 안녕이야, 얘들아.
さよなら. こんにちは. さよなら.
さよなら. お元気ですか?お元気ですか?お元気ですか?
お元気ですか? お元気ですか? さよなら. こんにちはさよな
여행은 모든 세대를 통틀어 가장 잘 알려진 예방약이자 치료제이며 동시에 회복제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번 여행으로 저희 가족은 더 건강해지고 행복해진 것 같습니다. 제가 했던 경험 중에 가장 멋진 일은 가족의 사랑을 배우는 일입니다. 세상에서 부모가 되는 일보다 더 중요한 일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가족의 웃음이 제 인생의 가장 큰 행복입니다.
나 또 일본 데리고 올 거예요?
그럼 일본 데려와야지. 일본 안 데려오면 뭐 일본 남자랑 결혼할 거 아니야.
<laughs>
그지? 아, 이렇게 이번 일본 크루즈 여행 일본 사람 만나고 다 만나봤는데 역시 김다솜이 제일 예쁘다.
응. 여기 이쁜 분들 많이 왔던데?
바다 건너와도 뭐 제일 예쁘네.
어, 저 뒤에 이쁜데? 일로 와.
아, 부산에 왔네요.
그러네.
부산 갈매기.
부산 갈매기. 그치 뭐.
이렇게 저희 가족의 크루즈 여행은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이들은 올라오는 기차에서 숙제를 합니다.